규제 부분을 저희가 해결하기 위해서 컨설팅도 받고 있는 지금 그, 그런 상황입니다.
어,
어, 화장품협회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콕콕 집어가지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도 그게 쉽지 않습니다.
음.
근데 너무 감사드려요.
그냥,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자고 마음 먹고 왔습니다.
<laughs> 제가 편한 사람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협의를 한 거예요. 이 색깔 괜찮아?
음, 음.
네.
굉장히 테일러 메이드죠.
네.
맞춤형으로 시켰죠.
예.
K-뷰티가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또 얼마나 새롭게 도전하시고 영역을 넓혀가는지 또 알게 돼가지고 제가 열심히 뛰겠습니다.
음.
그리고 뭘 좀 사전에 좀 더 준비를 해놔야 되는지, 그리고 내년에 이제 새롭게 시작되기 전에 지금 십일월, 십이월을 좀 제가 현장을 좀 많이 찾으면서 이야기를 듣고 정책에 좀 반영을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음. 이 바쁜 시기에 그래도 어떻게, 아, 네.
예, 예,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